안녕하세요. 성경 통독 강사 엄명옥 전도사입니다. 오늘은 민수기를 통독해 드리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나온 후 둘째 해 둘째 달 첫째 날에 여호와께서 시내 광야 회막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해중 각 남자의 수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그 명수대로 계수할지니 이스라엘 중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모든 자를 너와 아루는 그 진영별로 계수하되각 지파의 각 조상의 가문에 우두머리 한 사람씩을 너희와 함께하게 하라. 너희와 함께했을 사람들의 이름은 이러하니 루벤 지파에서는 수데오르의 아들 엘리투리오 시몬 지파에서는 수리사떼의 아들 슬룸비엘이오 유다 지파에서는 암미나답의 아들 나손이오 이사갈 지파에서는 수아리의 아들 느다의 네리오. 스불론 지파에서는 헬론의 아들 엘리아비오, 유셉의 자손들 중 에브라임 지파에서는 암미우의 아들 엘리사마요, 문화세 지파에서는 부다수레의 아들 가말리에리오, 베냐민 지파에서는 기도오니의 아들 아비다니오, 단지파에서는 암미사떼의 아들 아이 에세리오, 아셀 지파에서는 오그라의 아들 바게에리오, 가치파에서는 두엘의 아들 엘리아사비오, 납다리 지파에서는 게난의 아들 아이 히 라인 라인이라 하시니 그들은. 태중에서 부름을 받은 자요 그 조상 지파의 지휘관으로서 이스라엘 장족들의 우두머리라 모세와론이 지명된 이 사람들을. 데리고 둘째 딸 첫째 날에 온 해중을 모으니 그들의 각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인 남자의 이름을 자기 계통별로 신고함에 여하께서 오세게 명령하신 대로 그가 시내광야해에서 그들을 개수하였더라 이스라엘의 장자 루벤의 아들들에게서 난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각 남자를 그 명수대로 다개수하니 루벤지파에서 개수된 자는 46,500명이었더라. 시몬의 아들들에게서 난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강남들을. 그 명수대로 다 개수하니, 신무원 집화에서 개수된 자는 59,300명이었더라. 가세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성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개수하니, 가치파에서 개수된 자는 45,650명이었더라. 유다의 아들들에게서 난자들 그들의 종족과 조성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개수하니, 유다집파에서 개수된 자는 74,600명이었더라. 이사갈의 아들에게서 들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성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명수를다 개수하니 이스라엘 집안에서 개소한 자는 5만 4천 사백 명이었더라. 수블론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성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사부당할 만한 자를 그 명수들을 다 개수하니 수블론 집안에서 개소한 자는 5만 7천 사백 명이었더라. 요소바들에 에브 애부... 라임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들을 다 개소하니 에브라임 집파에서개소 자는 4만 500명이었더라 문화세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들을 다 개소하니 문화세 집파에서개소 자는 3만 2,200명이었더라 베냐민의 아들에게서 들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들을 다 개소하니 베냐민집파에서개소 자는 3만 5,400명이었더라 단의 아들에게서 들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로 다 계수한 이단지집에서계수 자는 육만 이천칠백 명이었더라. 아스야들들 게산난 자들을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이십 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가는 자를 그 명수로 다 계수하니 아스집파에서계수 자는 사만 오천 사만 천 오백 명이었더라. 납달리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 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계수 납달리 집바에서 계수된 자는 5만 삼천 사백 명이었더라 이계수을 받은 자는 모세와 아론과 각기 이스라엘 자손의 가문을 대표한 열두 지휘관이 계수했더라 이같이 이스라엘 자손이 그 조상의 가문을 따라 2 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이스라엘 자손이 다 계수되었으니 계수된 자의 총계는 6십만 삼천 오백 오십 명이었더라 그런 애인은 그들 조상의 집바대로 다 계수 개수... 그 개수에 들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리실때 너는 레이지파만을 개수하지 말며 그들을 이스라엘 자손 개수 중에 넣지 말고 그들에게 증거의 성막과 그 모든 기구와 그 모든 부속품을 관리하게 하라. 그들은 그 성막과 그 모든 기구를 운반하며 거기서 봉사하며 성막 주위에 진을 칠지며 성막을 운반할 때에는 레위이 그것을 걷고 성막을 세울 때는 레위이 그것을 세울 것이요 외인이 가까이 오면 죽일지며 이스라엘 자손은 막사를 치되 그짐영불 각각 그진영과 공기 곁에 칠 것이나 레위는 증거의 성막 사방에 진을 쳐서 이스라엘 자손의 중에게 진노가 임하지 않게 할 것이라 레인의 성막에 대한 책임을 지킬지나셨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그대로 행하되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였더라 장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은 각각 자기의 진영이 근교와 자기의 조상의 가문의 기호였대 진을 치되 회막을 향하여 사방을 치 어치라 동방의 돋는 쪽에 진칠자는 그 진영 별로 유다의 진영의 군기에 속한 자라 유다 자손의 지휘관은 아미다다 o w 들 자손이요. 그의 군대로 k 수된 자가 칠만사천육백 명이며 그 곁에 진 칠자는 이 n o 지파라 이 k n 자손의 지휘관은 수아르의 아들 느다네디요 그의 군대로 계산자가 5만 4천 4백 명이라. 그리고 수블론지바라수블론 자손의 지안은 엘론의 아들 엘리아비요 그의 군대로 계산자가 5만 7천 4백 명이니 유다 지행에 속한 군대로 계산된 군인의 총계는 18만 6천 4백 명이라. 그들은 제일대로 행진할지나 남쪽에는 로벤 군대 진영의 군기가 있을 것이라. 로벤 자손의 지안은 수데오의 아들 엘리술이요 그의 군대로 계산자가 4만 6천 5백 명이요 그 곁에 진술자는 시몬온 씨바라 시므온 자손의 지안은 수리사떼의 아들 술루미 여고 그 군대로 계쓴 자가 59300명이며 또 같이 파라 가짜손의 지가는 루에레아들 엘리 아사비요 그의 군대로 계쓴 자가 45650명이니 루벤 진영에 속하여 계쓴 군인의 총계는 151450명이라 그들은 제2대로 행진할지니라 그다음에 해막이 레인의 진영과 함께 모든 진영의 중앙에 있어 행진하되 그들의 진친 순서대로 각 사람은 자기의 위치에서 자기들의 기 귀를 따라 앞으로 행진할지나 서쪽에는 에브라임의 군대의 진영의 군기가 있을 것이라 에브라임 자손의 지휘관은 암미우세 아들 엘리 사마요 그의 군대로 계산자가 사만 오백 명이며 그 곁에는 문화세 지파가 있을 것이라 문화세 자손의 지휘관은 보디수의 아들 가말리에리요 그의 군대로 계산자가 삼만 이천 이백 명이며 또 베니민 지파라 베니민 자손의 지휘관은 기도원의 아들 아비다니요 그의 군대로 계산자가 삼만 오천 사백 명.

또 납달리 지파라 납달리 자손의 지휘관은 에난의 아들 아이라요 그의 군대로 계수된 자가 5만 삼천 사백 명이니 다네진니에 속하여 계수함을 받은 군인의 총계는 1 5만 칠천 육백 명이라 그들은 길을 따라 후대로 행진할지니라 하시니라 이상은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 조상의 가문을 따라 계수된 자니 모든 진의 군인 곧 계수된 자의 총계는 6 0만 삼천 오백 오십 명이며 레이는 이스라엘 자손과 함께 계수되지 아니하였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과같았느니라 이스라엘 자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다 준행하여 각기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르며 자기들의 길을 따라 진치기도하며 행진하기도 하였더라. 삼장 여호와께서 시내산에서 모세와 말씀하실 때에 아론과 모세가 나은 자는 이러하니라 아론 아들들의 이름은 이러하니 장자는 나답이와 다음은 아비와 엘라살과 이다 말이니 이는 아론의 아들들의 이름이며 그들은 기름부음을 받고 거룩과 교구별되어 제사장직분을 위임받은 제사장들이라 나답과 아비는 시내강에에서 여호와 앞에 다른 부를 드리다가 여호와 앞에서 주고 자식이 없었으며 엘레세가 이단 말이 그의 아버지 아론 앞에서 제사장의직를 행하였더라. 여호와께서도 모세에게 말씀하이르시되 레이 집반은 나아가 제사장 아론 앞에서 서서 그에게 시동하게 하라. 그들의 해막 앞에서 아론의 직무와 온회 중의 직무를 위하여 해막에서 심화하되 그 대망의 모든 이구를 맡아 지킴며 이스라엘 자손의 직무를 위하여 성막에서 심할지니 너는 레인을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맡기라. 그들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아론에게 온전히 맡겨진 자들이니라. 너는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세위 세워 제사장 직무를 행하게 하라. 외인이 가까이 하면 죽임을. 당할 것하이니라 여호와께서 이세에게말씀하이이이스라엘 자손 중에이사람이사이스라엘 자손 중에 태를람은 태어난 모든마다들 이를 대신하게 하였은즉 레이는 내 것이라 처음 태어난 자는 다내 것이면 내가 이국 땅에서 그 처음 태어난 자를 다 죽이던 날에 이스라엘 처음 태어난 자는 사람이나 짐승을 다 거룩하게 구별하였으니 그들은 내 것이 될 것임이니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여호와께서 신의 광야에서 모세에게 말씀해주시되 레이스를 저 그들의 조상의 가문과 종족을 따라 계수하되 일 개월 이상된 남들을 다 계수하라 모세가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 그 명령하신 대로. 개수아니라 레위의 아들들의 이름은 이러하니 게루손과고아과 무라리요. 게루의아들들의 이름은 그들의 종족대로 이러하니 림니와 시모이요. 고아들들은 그들의 종족대로 이러하니 아므람과 이스할과 해브론과 우시엘이요. 무라리의 아들들은 그들의 종족대로 만리와무시이 이는 개중족대로된 레위인의 조성의 가문들이라 개손에게서는 림니중족과 시므이중족이 났으니 이들이 곧 개손의 조성의 가문들이라 개선자곧일 개월 이상 된 남자의 수효 그 합계는 칠천오백 명이며 개손족들은 성막 뒤곧 서쪽에 진 서쪽에 진을 칠 것이요 라헬의 아들 엘리야압은 게르손 사람의 구성의 가문의 지휘관이 될 것이며 게르손 자손이 해막에서 맡을 이른 성막과 장막과 그 덮개와 해막 휘장문과 뜰의 휘장과 미 성막과 제단 사방에 있는 뜰의 휘장문과 그 모든 것에 쓰는 줄들이라 니 고아대기에서는 아모람 종족과 이스할 종족과 헤브론 종족과 우실 종족이 났으니 이들은 곧 고아 종족들이라 게르손라서 출생 후1 개월 이상된 남자는 모두 8 6 0 0 명인데 성스를 맡을 것이며 고아 자손의 종족들은. 성막 남쪽에 드을될 것이요. 우시르 아들 엘리사바는 고아 사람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의 주의관 될 것이며 그들이 맡을 것은 증거 개와 상과 등잔대와 제단들과 성소에서 봉사하는데 쓰는 비구들과 휘장과 그것을 쓰는 모든 것이며 제사장 아론의 아들 엘라하살은 레위인의 주의관들의 어른이 되고 또 성소를 맡을 자를 통찰하. 통할 할 것이니라 무라리에게서는 말리 종족과 무시 종족이 났으니 이들은 곧 무라리 종족들이라 그 계순자 곧 1개월 이상 된 남자는 모두 6200명이며 아비아의 아들 수리엘은 무라리 종족과 조상의 가문의 취의관이 될 것이오 이 종족은 성막 북쪽에 진을 칠 것이며 무라리 자손이 맡을 것은 성막의 넓함과 그 띠와 그 기둥과 그 받침과 그 모든 기구와 그것을 모든 것이며 뜰사방 기둥과 그 받침과 그 말뚝과 그 줄들이니라 성막 앞 동쪽 곧대막앞 해돋는 쪽에는 모세와 아론과 아론의 아들들이 진을 치고 이스라엘 자손의 직물에 위하여 성소 예정을 수행할 것이며 외인이 가까이하면 죽일지니라 모세 어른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레인을 각 종족대로 계수한즉 1 개월 이상 된 남자는 모두 2만 이천 명이었더라 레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을 처음 태어난 남자를 일 개월 이상으로 다 계수하여 그 명수를 기록하라 나는 여호와라 이스라엘 자손 중 모든 처음 태어난 자 대신에 레인을 내게 돌리고 또 이스라엘 자손의 가축 중 모두 처음 태어난 것 대신에 레인의 가축을 내게 돌리라 모세가 여호와께서 자객에게 명. 하세 대로 이스라엘 자손 중 모든 처음 태어난 줄계수하니저 계산이 1개월 이상으로 계수된 처음 태어난 남자의 총계는 22,273명이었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실때 이스라엘 자손 중 모든 처음 태어난 자 대신에 레인을 취하고 또 그들의 가축 대신에 레위인의 가축을 취하라 레위은내 것이라 단요한이라 이스라엘 자손에 처음 태어난 자가 레인보다 273명이 더 많은 즉 속전으로 한 사람이 다섯 세겔씩 받되 성소의 세겔로 받으라 한세겔는 20개라니라 그더한자의속전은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줄 것이니라 모세가 레인으로 대수한 이외의 예 사람에게 속전을 받았으니 곧 이스라엘 자손의 처음 태어난 자에겐 받은 돈이 성수의 세계로 천삼백육십오 세겔이라 모세가 이 속전을 여호와의 말씀대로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주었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료하신것 같았느니라 사장 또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시되 레이 자선 중에서 고아 자선을 그들의 종족과 조선의 가문에 따라 집계할지니곧 삼십 세 이상으로 오십 세까지 회막의 일을 하기 위하여 그 역사에 참가할 만한 모든 자를 대수하라 고아자산 해머간의 지성물에 대하여 할 일은 이러하니라 진영이 전질할 때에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들어가서 갑 막는 휘장을 걷어 진거기를 덮고 그 위를 해달의 가죽으로 덮고 그 위에 순청색 보자기를 덮은 후에 그 채를 깨고 진설병이 상에 청색 보자기를 펴고 대접들과 숟가락들과 주발들과 분는잔들을그 위에 두고 또 항상 진설한 떡을 그 위에 두고 홍색 보자기를 그 위에 펴고 그것을 해달의 가죽 덮개로 덮은 후에 그 채를 깨고 청색 보자기를 취하여 등잔대와 등잔들과 불집개들과 불똥 거릇들과그쓰는바못 모든 기름 그릇을 덮고 금제단 대각 그 모든 기구를 해달의 가죽 덮개 안에 넣어 매는 틀 위에 두고 금제단 위에 청색 보자기를 펴고 해달의 가죽 덮개를 덮고 그 채를 빼고 성세에서 봉사하는 데에 쓰는 모든 기구를 취하여 청색 보자기에 싸서 해달의 가죽 덮개로 덮어 매는 틀 위에 두고 제단의 재를 버리고 그 제단 위에 자색 보자기를 펴고 봉사하는 데에 쓰는 모든 기구 곧 불을 옮기는 그릇들과 고기 갈고리들과 부삽들과 대야들과 제단의 모든 기구를 두고 해달의 가죽 덮개를 그 위에 덮고 그 채를 끄고 있며 진영을 떠날 때에 아론과 그의 아 들에서 성서와 성소의 모든 기구 덮는 일을 마치거든 고아 자손들이 와서 밀 것이니라. 그러나 성물을 만지지 말라 그들이 죽으리라 해망 물건 중에서 이것들은 고아 자손이 멜 것이며 제단 아론의 아들 엘라살이 맡을 것은 등위와 태우는 향과 향사들인 소재물과 관유이며 또 장막 전체와 그 중에 있는 모든 것과 성소와 그 모든 기구이라 여호와께서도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이르시되 너희는 고아자 족속의 지파를 레인 중에서 끊어지게 하지 말지니 그들이 지성물에 접근할 때 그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죽지 않게 하기 위하여 이같이 하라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들어가서 각 사람에게 그가 할 일과 그가 멜 것을 지휘하게 할지니 그들은 잠시라도 들어가서 성소를 보지 말라 그들이 죽으리라 여호와께서 노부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계루손 자손도 그 조상의 가문과 종족에 따라 계수하되 30세 이상으로 50세까지 회막에서 봉하고 봉사할 모든 자를 계수하라 계손 종족의 할 일과 맥 것은 이러하니 곧 그들의 청막의 휘장들과 회막과 그 덮개와 그 위에 해달의 가죽 덮개와 회막 휘장문을 매며 그들의 휘장과 성막의 제단 성막과 제단 사방에 있는 뜰의 휘장문과 그 줄들과 그것을 사용하는 모든 기구를 매며 이 모든 것을 이렇게 맡아 처리할 것이라. 계수손자들은 그들의 못. 는일곧멜고과 처리할 것을 아론과 그의 아들들의 명령대로할 것이니 너희는 그들의 멜짐을 그들에게 맡길 것이니라. 벼슬녀들은 내종족들이 해막에서 할 일은 이러하며 그들의 직무는 제스장 아론의 아들이다 말이 감독할지니라. 너는 무라리 자손도 그 조상의 가문과 종족에 따라 계수하되 30세부터 50세까지 해막에서 복무하고 봉사할 모든 자를 계수하라. 그들 직물 따로 해막에서 할 모든 일을 곧그멜 것은 이러하니 곧 장막의 널판들과 그 띠들과 그 기둥들과 그 받침들과 뜰둘레의 기둥들과 그받들과 짐들과 그 말뚝과 그 줄들과 그 모든 기구들과 그곳에 쓰는 모든 것이라 너희는 그들이 맡아 모든 기구의 품목을 지정하라 이는 제사장 아론의 아들 이다말 수아인 이스무라리 자손의 종족들이 그 모든 증무대로 해막에서 행할 일이니라 모세 아론과 회중의 지도자들이 곧자손들을 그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계수하니 삼십도 오십세까지 해막에서 복마고 봉사할 모든 자곧그 종족대로 계수된 자가 이천칠백오십 명이니 이는 모세 아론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해막서 종사는 고아내의 모든

종족 중 계수한 자 아니라 모세와 아론과 이스라엘 지휘관들이 레위인을 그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다 계수하니 30세까지 해망 봉사와 메는 일에 참여하여 일할 만한 모든 자곧그수자는 8580명이라 그들이 할 일과 짐을 메는 일을 따라 모세에게 계수되었으니 되었을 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그들이 계수되었더라 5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모든 나병 환자와 유출증이 있는 자와 죽음으로 부정하게 된 자를 다 진영 밖으로 내보내되 남녀를 막노라고 다 진영 밖으로 내보내어 그들이 진영을 더럽히게 하지 말라 내가 그 진영 가운데에 거하는이라 하심에 이스라엘 자손 이 그가 지행하여 그들을 진영 밖으로 내보냈으니 곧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신 대로 이스라엘 자손이 행하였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을 때 이스라엘 자손이 이르되 남자나 여자나 사람들이 범하는 죄를 범하여 여호와께 거역함으로 죄를 지으면 그 지은 죄를 좌복하고 그 죄값을 온전히 갚되 5 분의 1을 더하여 그가 죄를 지었던 그 사람에게 돌려줄 것이요 만일 죄값을 받을 만한 친척이 없으면 그 죄값을 여호와께 드려 제사으로 돌릴 것이니 이는 그를 위하여 속죄할 속죄의 순양과 함께 돌릴 것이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거제로 제사장에게 가져오는 모든 성물은 그의 것이 될 것이라 각사람이 구별한 물건은 그의 것이 되나니 누구든지 제사장에게 주는 것은 그의 것이 되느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만일 어떤 사람의 아내가 탈선한 남편에게 신의를 저버렸고 한 남자가 그여자가 동침하였으니야 그의 남편의 눈에 숨겨 드러나지 아니하였고 그 여자의 더러워진 일의 증인도 없고 그가 잡히지도 아니하였어도 그 남편이 의심이 생겨 그 아내를 의심하였는데 그의 아내가 더럽혀졌거나 또는 그 남편이 의심이 생겨 그 아내를 의심하였으나 그 아내가 더럽혀지지 아니하였든지 그의 아내를 들고 제사장에게로 가서 그를 위하여 보릿가루 10분의 1 10 에바를 허물로 드리되 그것에 기름도 붓지 말고 유양도 두지 말라. 이는 의심의 소재여 죄악을 기억나게 하는 기억의 소재라. 제사장은 그 여인을 가까이 오게 하여 여우와 앞에 세우고 토기의걸어 물을 담고 성막 바닥에 티끌을 취하여 물에 넣고 여인을 여호와 앞에 세우고 그의 머리를 풀기하고 기억나게 하는 소재물을 곧 의심의 소재물을 그의 두 손에 두고 제사장은 저주가 되게 할 쓴물을 자기 손에 들고 여인에게 맹세하게 하여 그에게 이르기를 내가 내 남편을 두고 탈선하여 다른 남자 동침하여 더럽힌 일이 없으면 저주가 되게 하는 이 쓴물의 해독을 면하리라 그러나 내가 내 남편을 두고 탈선해 몸을 더럽혀서 내 남편 아닌 사람과 동침하였으면 제사장이 그 여인에게 저주의 맹세를 하게 하고 그 여인에게 말할지니라 여호와께서 내넓적다리가 마르고 내 배가 부어서 내가 내 백성 중에 저주거리 맹세거리가 되게 할지 사실지라이 저주가 되게 하는 이 물이 내 창대에 들어가서 내 배를 붓게 하고 내넓적다리를 마르게 하리라 할 것이요 여인은 아멘. 하나면 할지니라, 제사장이 저주의 말을 두루마리에 써서 그 글자를 그쓴물 위에. 쓴 물에 빨아 놓고 여인에게 그 저주가 되게 하는 쓴 물을 마시게 할지니 그 저주가 되게 하는 물이 그의 속에 들어가서 쓰리라. 제단이 먼저 그 여인의 손에서 의심의 소재물을 취하여 그 소재물을 여호와 앞에 흔들고 제단으로 가지고 와서 제단은 그 소재물 중에서 한웅큼 취하여 그 여자에게 기억나게 하는 소재물로 제단 위에 불사르고 그 위에 여인에게 그 물을 마시게 할지라 그 물을 마시게 한 후에 만 여인이 몸을 더럽혀서 그 남편에게 범죄했으면 그 저주가 되게 하는 물이 그의 속에 들어가서 쓰게 되어 그의 배가 부으며 그의 엎적들레가마르니 그 여인이 그 백성 중에서 저주거리가 될 것이나 그러나 여인이 더럽힌 일이 없고 정결함 해를 받지 않고 임신하리라 이는 의심의 법인이 아내가 그의 남편을 두고 탈선하여 더럽힌 때나 또 또는 그가 그 남편이 의심이 생겨서 자기 아내를 의심할 때에 여인을 여호와 앞에 두고 제사장이 이 법대로 행할 것이라 남편은 무죄할 것이요 여인은 죄가 있으면 당하리라 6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남자나 여자가 특별한 서원고 나시린의 서원을 하고 자기 몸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려고하면 포도주와 독주를 멀리하며 포도주로 된 독초나 독주로 된 초를 마시지 말며 포도즙도 마시지 말며 생포도나 건포도도 먹지 말지니 자기 몸을 구별하는 모든 날 동안에는 포도나무 소사는 씨나 껍질이라도 먹지 말지니 그 서원을 하고 구별하는 모든 날 동안은 삭도를 절대로 그의 머리에 대지 말 것이라 자기 몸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는 날이 차기까지 그는 거룩한지 그의 머리털을 길게 살아게할 것이며 자기의 몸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린 모든 날 동안은 시체를 가까이 하지 말 것이오. 그의 부모 형제 자매가 죽은 때라도 그로 말미암아 몸을 더럽히지 말 것이니 이는 자기의 몸을 구별하여 하나님께 드리는 표가 그의 머리에 있음이라 자기 의 몸을 구별하여 는 모든 날 동안 그는 여호와께 거룩한 자니라 누가 갑자기 그 곁에서 죽어서 스스로 구별한 자의 머리를 더럽히면 그의 몸을 정결하게 하는 날에 머리를 밀 것이니 곧 일곱째 날에 밀 것이며 여덟째 날에 산 빼들기 두 마리나 잡혀들기 새끼 두 마리를 가지고 회막에 와서 사생해줄 시자그 하나를 숙제의 제물로 하나의 번제물로 드려서 그의 시체로 말미암아 얻은 죄를 촉하고또 그는 그 날에 그의 머리를 성기를 갈 것이며 자기 몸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린 날을 새로 정하고 일년된 순양을 가져다가 첫건제물로 드릴지니라 자기 몸을 구별한 때에 그의 몸을 더럽혔으 지나간 기간은 무효니라 나실이의 법이 일러하니라 자기의 몸을 구별한 날이 차면 그 사람의 해먹으로 데리고 갈 것이요 그는 여호와께 허물을 드리되 번제제물로 일년된 흠 없는 순양 한 마리와 속죄제물로 일년 낸흠 없는 어린 암양 한 마리와 하목제물로 흠 없는 순양 한 마리와 모기방한강주리와 고운 가루에 기름 섞은 과자들과 기름 바은 모기봉 들과그 소재물과 전재물을 드릴 것이요. 자세한 것들을 여호와 앞에 가져다가 속죄죄와 번죄를 드리고 화목죄물로 순량해 무교병. 한 강주리를 아울러 여우와께 드리고 그 소재와 전제를 드릴 것이요. 자기의 몸을 구별한 나시리는 해먹문에서 자기의 머리털을 밀고 그것을 한 잼을 밑에 있는 불에 돌지며 자기의 몸을 구별한 나시리이 그의 머리털을 민 후에 제사장이 삶은 순냥의 어깨와 강주리 가운데 무기방 하나와 무기전병 하늘을 쳐야 나시이내두 손에 두고 여우 앞에 요제로 흔들 것이며 그것과 흔든 가슴을 받들어 올린 넓적 다른 성물이라 다 제사장에 돌릴 것이니라 그후에는 나시리니 포도주를 마실 수 있느니라 이는 곧 서운한 나시리니 자기의 몸을 구별한 일로 말미암아 여호경을 드린과 행할 법이며 이외에도 힘이 미치는 대로 여호와인와 그가 서원한 대로 자기의 몸을 구별한 법을 따라 할 것이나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을 위해 이렇게 축복하여 이르되 여호와는 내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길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내게 비추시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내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지니라 하라 그들은 이같이 내 이름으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축복할지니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리라.